네, 안녕하세요. 한비로또TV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2부 시간입니다. 2부 시간 중요 구간도 많이 있고 안내드릴 내용도 많으니까 뭐 중요하지 않은 그런 내용들은 간략하게 보여만 드리고 가도록 하겠고요. 중요 내용에 대해서 시간 할애를 좀 하면서 이번 2부 시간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먼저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낙수표 빨간 박스권에서 전체적으로 3사에서 4수 정도 노리시고요. 2월수 1주, 2주 구간에서 좋은 번호들이 보이시면 1수 정도 챙겨가시는 이런 전략. 낙수표는 뭐 워낙 많은 분석가님들께서 방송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빈도 구간을 보면은 우리가 50주 빈도죠. 지난 회차에 4.5수 소기 목적 달성을 했습니다. 우리가 항상 5빈도에서 8빈도까지는 4수는 노리고 간다. 그대로 이제 나왔죠. 이번 회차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렇게 적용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중요 구간 하나 구간에 잡혔습니다. 여기 31번부터 이 구간이 중요 구간이라고 봐지고 7빈도가 지난해 보너스 번호만 나와서 이번 회차는 여기에서 1에서 2수 정도 선택해 보시는 그런 전략을 좀 만들어 보시고 전체적으로 5빈도에서 8빈도권에서 4수 정도 선택하시면, 물론 여기서 6수가 들어올 때도 있습니다만 평균 4수라는 얘기입니다. 평균 4수, 5수가 나올 때도 제법 많이 있어요. 그 부분 참고하셔서 50주 빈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100회귀 0빈도에서는 이번에 차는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이웃수가 그렇게 별 신통치 않았습니다. 지난해 이웃수가 좀 별로여서 제가 이웃수를 잡아드리지 않았는데 이번 회차도 이웃수는 잡아드리지 않았고요. 다만 한 회차를 뺀 452회차를 뺀 나머지 구간에선 전부 다 2월이 되었다. 요 정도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노려보실 번호들은 여기입니다. 큰 글씨로 적으면 4번, 12번, 2급 번호가 이제 좋은 코스들이 잡혔어요. 24번, 그리고 33번, 2월수가 되겠죠. 그 41번, 그리고 끝에 38번까지 이 구간에서 한 수 정도는 노려보셔라. 좋은 코스는 2급과 4급입니다. 4급 번호, 2급 번호들이 다 여기 포진되어 있죠. 이 부분 참고하셔서 100회귀 번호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리고, 특히 100회귀 0빈도 지난해 51회차에 제가 안내를 드렸습니다. 2수 잡아보십시오 라고 안내를 드렸는데 3수가 나왔어요. 좀 많이 출연을 했는데 뭐 바로 위에 패턴도 보면 이렇게 이 패턴이 그대로 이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1052회차 이번에는 총 8수가 들어왔습니다. 8수의 평균 출연율은 2수입니다. 2수, 2수인데 혹여라도 2수 무조건 잡고 가지 마시고요. 안전하게 잡으시면 1수 정도 잡으시고, 나는 평균이 2수긴 한데 1수가 나올 때도 많이 있으니까 좀 안정되게 잡고 가시면 1수를 잡으시고 다른 구간에서 잡으시고요.
나는 뭐 2수가 나온다니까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2수까지도 도전해 볼 만하다. 다행히 수가 8개밖에 없기 때문에 100회귀 0빈도는 참 우리가 알차게 써먹는 그런 패턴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보게 됩니다. 100회귀 0빈도 꼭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한 가지 이제 걱정되는 부분은 좀 얘가 너무 오랜 기간 동안 출연하고 있어서 자칫 여기서 멸하는 기록이 나오는 거 아닌가 했는데, 제가 950회차부터 여태까지 거의 100회차를 살펴보니까 8수 들어왔을 때 딱 한 번 멸 기록이 있어요. 나머지는 전부 다 2수씩 번호를 주었다. 최소 1수는 주었다. 이 기록이 많았기 때문에 이 통계로만 본다면 출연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봐주면서 첫 번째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전체적인 이제 공도, 중요한 공도 이번에는 10 그리고 30에서 연결되는 부분, 50에서 60까지, 그리고 80과 90까지 이렇게 총 4블록으로 나눴습니다. 이 구간에 있는 번호들 잘 째려 보시고 챙겨 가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빨간 박스 표시 안에 건을 잡고 가시면 되겠죠. 이 부분은 이렇게 간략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구분법 패턴에서 썸네일로 안내드렸던 내용, 정말 많은 것들을 봐야 되는 그런 구간이 됐는데 너무 복잡해서 이 부분을 좀 세분화 좀 시켜서 좀 안내를 이제 드리려고 하는데 이 구간들이 지금 정확하게 잘 표현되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굉장히 박스가 많이 쳐져 있죠. 복잡합니다. 전체적으로 1에서 5번, 6번에서 10번, 11번 전부 다 살펴봤어요. 1회부터. 그리고 나머지 구간들은 동행 이유만 좀 살펴봤는데 일부 시간에 연계하셔서 보시면 좋겠다. 20번대, 30번대 출연 가능할까? 일부 시간대는 20번대, 30번대가 출연 가능한 그런 번호대로 잡히긴 했습니다. 특히 30번대는 좀 더 출연율이 더 높았었죠. 이번 회차는 과연 어떨지 전체적으로 여기다 표기를 해놨습니다. 이 보느라고 되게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요. 먼저 이 구간은 뭡니까? 일부 시간에 했었던 구간 똑같습니다. 자, 위를 보시면은 벌써 제가 메모를 해놨습니다. 1에서 5번까지 구역, 1구간이죠. 1구간은 현재 내려가는 수가 한 수가 있고요. 한 수가 있고 여기는 0, 여기는 1수, 0, 0, 1, 1, 2. 즉 5주권으로 본다면 이렇다는 겁니다. 여기는 5주권의 번호가 지금 남아있는 번호들이에요. 5주 동안 현재 머물고 있는 번호들이니까 이 번호들은 5주권에 머물고 있는 번호들이 이렇게 있는 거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1번부터 요것만 두세 가지만 살펴보시고 여러분께서 여기 적혀져 있는 내용들을 판단해 보시면 됩니다. 반을 이렇게 잘라서 왼쪽은 이 다음 상태에서 그 다음에 제 멸기록이 있는지 멸이 되는지 안 되는지 부분이고요. 이 오른쪽은 출현 기록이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가운데 자르셔서 왼쪽과 오른쪽으로 구분지어서 보시면 됩니다. 이제 복잡하게 보실 필요 없고요. 자, 1번, 5번 구간 살펴보면 3332라고 제가 메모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3개, 3개, 3개. 현재 3주째 5주권에서 3주째 5주권에서 계속 3수가 머물고 있다. 이 얘기가 되겠죠. 근데 요 다음에 만약에 이번 회차에 한 수가 내려갑니다. 한 수가 내려가면 333 그 다음에 떨어지는 수는 2가 되겠죠. 요게 몇 번 있었는가? 총 3번 있었다. 동행 이후에는 1회부터입니다. 1회부터 1051회차 때까지 총 3번이 있었고요. 동행 이후에는 한 번 있었습니다. 그리고 333, 3333 무슨 얘기냐? 3, 3, 3. 그 다음에 1수가 내려가는데 번호가 또 하나 나오는 거죠. 그러면 2가 안 되고 3이라는 수치가 되겠죠. 1수가 나왔을 때입니다. 1수가 출현했을 때. 그럴 때 기록을 보니까 총 18번이 있었고요. 동행 이후에는 4번이 있었다. 그렇다면 퍼센트지로 보았을 때 이번 회차 1번과 5번 구역에서는 1수 정도는 우리가 노려봐도 되는 회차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부분을 먼저 봤고요. 1번에서 6번에서 10번 구간이 현재 5주권에서 내려가는 수가 없습니다. 5주권에서 내려가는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현재 두 개의 숫자가 그 다음 회차에 만약에 내려가는 숫자가 당연히 없으니까 2가 되겠죠. 2, 2, 5주권에 머무는 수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1회부터 살펴보니까 총 56번이 있었어요. 굉장히 많은 숫자가 있었다. 56번이 있었고 아쉽게도 3이 되는 것, 즉 0이니까 1수가 출현하게 되면 당연히 3이 되겠죠. 그게 37번이 있었어요. 기록이 멸기록이 더 많았다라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서 한 수가 내려가고 여기는 지금 현재 6번에서 10번 구간을 보시면은 내려가는 수가 없죠. 내려가는 수가 없는데 다른 패턴들, 이 패턴들에서 1수가 내려가는 패턴도 있는 상태에서의 전체적인 그 기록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 건가. 6번에 10번 구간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기 지금 8번도 있고요, 9번도 있고요, 10번도 있습니다. 이 번호들이 나와야 될 번호들인데 얘가 다 여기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이 기록만 갖고 본다면은 또 안 나올 확률이 있는데 다른 패턴으로 본다면 나올 확률이 또 있다. 이래서 이번 회차는 너무너무 좀 어려운 회차가 되지 않을까. 뭔가 명확하게 잡히는 부분이 너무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11번에서 15번 구간 333, 즉 이렇게 돼 있죠. 3 그리고 3 이렇게 돼 있는데 그 다음에 지금 내려가는 수가 얘도 없습니다. 11번에서 15번 구간도 5주권에서 6주권으로 내려가는 번호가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333이 되는 동행 이후에 몇 번 있었는가? 5번. 그리고 출연하는 그런 패턴이 몇 번 있었는데 5번 똑같아요. 11번과 15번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지금 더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제가 메모를 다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살펴보시고 끝으로 41번 구간만 좀 안내를 드리면은 41번이 현재 5주 동안 똑같이 3개가 머물고 있어요. 내려가고 내려가고 아니면 혹은 출연하면서 이번 회차에 몇 개가 내려가냐면 2개가 내려갑니다. 얘가 6주권으로 2개가 내려가요. 그러면 여기가 1이라는 수치가 돼야 되거든요. 이 패턴이 단 한 번도 없었다. 그래서 이번 40번 때는 출연이 가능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아래쪽에다가 메모를 해드렸습니다. 해드렸어요. 그 20번과 30번 때는 이게 이제 두 개의 구간이 되는데 이 구간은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잡으셔야 된다. 자칫 이 30번 때는 출연이 좀 가능한데 20번 때는 이번 회차 3수 줬지 않습니까? 근데 대체적으로 보면 3수 이후에 많은 회차들이 1수 정도는 그 다음에 출연하는 패턴들이 많게 많았는데 또 반대로 멸한 기록도 또 제법 많이 있어요. 그래서 20번 때는 이번에는 세모다라고 이렇게 2부 시간에 안내를 드려보겠습니다. 1부 시간에는 20대, 30대 번호 전체 번호대를 한번 우리가 봤고, 구분법은 5개 번호씩 쪼개가지고 우리가 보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20번대가 확실하게 잡히지 않는다. 뭐 요 기록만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그대로 그냥 보지 마시고요. 참고하셔서 참고용으로 전체적으로 보시면서 충분히 큰 그림으로, 아직도 시간이 좀 있으니까, 목요일이니까 시간이 있으시니까 충분히 검토해 보신 다음에 놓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면서 좀 길게 구분법에 대한 안내를 좀 드렸습니다. 즉 다시 한번 높아지는 말씀드리면 여기입니다. 20번부터 30번 구간 일부 시간과 정반대로 나왔다. 구분법을 보니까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잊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1빈도 지금 안내드리는 번호대들과 연결해보면 이 구간이 22번부터 29번 구간이 출연을 해줘야 되는 그런 구간이긴 해요. 그래서 이 구간이 사실은 좀 나와야 되는 구간으로 봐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20번 때 방금 전에 봤었던 패턴을 보면 좀 까리까리한데 여기만 또 보면 나오는 부분이 좀 있다. 그리고 낮은 수 쪽보다 높은 수 쪽에 좀 더 이제 있다. 30번 때도 그렇죠. 이 부분이 좀 더 좋아 보이고요. 이렇게 1빈도로 나오는 부분들, 이 부분을 계단수로 안내를 드렸으니까 방금 전에 안내드렸던 내용과 함께 같이 병행해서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되겠다 말씀을 드리겠고, 자, 끝으로 우리가 이제 또 봐야 되는 출연 구간 90% 이상 출연 구간이라고 적어놨던 두 번째 구간입니다. 첫 번째 구간은 100회귀 0빈도, 두 번째 구간은 바로 여기가 되거든요. 이게 현재 다 밑줄 번호예요. 5주 밑줄 번호, 5주 밑줄 번호를 전체적으로 다 여기다 메모를 해놓고 얘네들이 통 지금 현재 41번까지 41번까지 5주 동안 똑같이 멸을 한 거죠. 왜냐하면 5주 미출 번호만 뭐 가지고 왔으니까 똑같겠죠, 당연히. 그쵸? 네. 그런데 과연 이 얘네들 번호들이 과거 기록에 6주, 7주, 8주 기록이 혹시 있었는지 그 부분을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번호대가 24수인가 정도 되는데 이 번호들에서 나올 만한 수들이 있는지를 확인을 좀 해봤더니 먼저 이 구간 1번부터 10번 구간이죠. 여기에 뭐 1번, 4번, 7번, 8번, 9번, 10번 구간, 이 구간은 뭐 1회부터 본 거니까요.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7주멸이 두 번 있었고요. 두 번 있었고 6주멸이 두 번 있었습니다. 나머지는 전부 다 5주 이후에 출연을 했다. 이 부분입니다. 현재 그런데 8, 9, 10번 여기 또 들어가 있죠. 이것도 잠시 후에 또 중요 구간을 안내 드릴 건데요. 이렇게 먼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11번부터 19번 구간까지 중간에 번호가 빠져 있습니다. 11번부터 19번까지 살펴보니까 현재 5주잖아요. 6주가 한 번 있어요. 멸기록이. 멸기록. 똑같이 22번부터 29번까지도 이와 똑같습니다. 6주멸이 한 번 있어요. 연속멸입니다. 멸 한 번 있다. 다른 구간은 뭐 원체 뭐 많아가지고 솔직히 이 부분은 솔직히 조금 약간 세모 부분이고요. 이렇게 있다. 그럼 정리를 하자면 최장멸이 얘가 7주, 최장멸이 6주, 6주, 6주. 지금 5주죠. 그죠? 한 번 더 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다 4주, 5주권 되면 이 번호들 중에서 번호들이 남았다. 엄청나게 많은 수이기 때문에 나올 수밖에 없는 조건이 되겠죠. 이렇게 먼저 보시면 되겠다. 이해 가셨죠? 7주, 6주, 6주다. 5주에 다 머물러 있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여기 이 그룹, 이 그룹에서는 당첨 번호가 있는데 문제는 뭐냐? 많은 수를 주지 않았다. 전체적인 그룹에서 봤을 때 이 세 개의 그룹에서 뭐 물론 이제 적은 수, 한 그룹에서 1수 정도 출연하는 게 보통이었어요. 1수, 얘도 1수, 얘도 1수. 그럼 만약에 여기서 우리가 3수만 잡아도 물론 좋긴 좋은데 수만 따져도 벌써 여기가 6개, 여기가 6수, 여기도 뭐 7수, 이러니까 뭐 20수가 넘는데 3수 잡기 쉬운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이 부분을 제가 다른 화면으로 또 추려놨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 구간이 현재 우리가 안내드렸던 번호는 아닌데요. 자, 4번, 그리고 8번, 9번, 그리고 10번, 대폭 축소가 됐죠. 11번, 그리고 18번, 그리고 22번, 20번 때는 이렇습니다. 23번, 24번. 이 번호들 중에서는 필출 번호가 있다. 나오는 번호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방금 제가 안내드렸던 내용 너무 복잡하죠? 그러니까 대폭 축소를 시켜가지고 이 번호들도 현재 미출 번호입니다. 여기에서 가장 나올 만한 번호들만 추려놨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구간이 이렇게 같이 연속 멸하는 기록이 단 한 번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방금 전에 안내드렸던 그 번호대를 축소시켜가지고 좀 이렇게 또 다른 패턴으로 확인을 해보니까 이 번호들은 같이 연속해서 멸한 적이 8주 동안 멸한 기록이 이상 기록이 없다는 거예요. 8주니까요. 그죠? 1, 2, 3, 4, 5, 6, 7, 8 맞죠? 네, 8주. 8주 이상은 없다는 거예요. 여기서는 당첨 번호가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축소를 많이 시켰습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총 몇 수냐면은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수입니다. 9수. 여기에서 한 2수 정도 나오면 너무 thank you인데 이러길 좀 희망을 좀 해보면서 2부 시간 좀 말이 많았습니다. 여기서 안내 마치도록 하겠고요. 좋은 그 번호들 잘 선택하셔서 낙수표에다가 연계하시고 또 여러분께서 보시는 패턴들에 연계하셔서 보시면 좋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 금요일 해외로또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했습니다.